예, 이제부터 정은보 방위비 분담 협상 대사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먼저 대사님 모두 발언을 하시고 기자 질문 3개 정도 받겠습니다. 지명된 기자께서는 소속과 성명을 밝혀주신 후 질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사님.
예, 어제 오늘 진행된 제11차 한미 방위비 분담 협상이 예정대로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미국 측은 새로운 항목 신설 등을 통해서 방위비 분담금이 대폭 증액되어야 한다는 입장인 반면에 우리 측은 지난 28년간 한미가 합의해온 SMA 틀 내에서 상호 수용 가능한 분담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우리 측은 어떠한 경우에도 한미 방위비 분담 협상이 한미동맹과 연합방위 태세 강화에 기여하는 합리적 수준의 공평한 분담이 될 수 있도록 인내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선 제안 내용과 관련해서는 미 측의 제안 내용도 그렇고 저희 측의 제안 내용도 그렇고 한미 상호 간에는 대외적으로 공표하지 않는 걸로 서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구체적으로 한국의 제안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 일정과 관련해서는 일단 한미 간의 실무적으로는 다음 일정을 잡아놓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예정대로 진행되지 않았던 사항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저희가 필요한 대응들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평하고 공정한 부담과 관련된 미측의 주장과 관련해서는 원칙적인 측면에서는 사실은 다 공정하고 그리고 상호 수용 가능한 그런 분담을 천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국 측의 전체적인 제안과 또 저희가 임하고자 하는 원칙적 측면에서 상당한 차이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앞으로 계속적으로 노력을 해서 상호 간에 수용 가능한 이 분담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내를 가지고 노력하겠습니다. 회담이 예정대로 진행되지 못했던 것은 미측이 먼저 이석을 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총액과 항목과 관련해서는 총액과 항목은 서로 긴밀하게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항목과 총액 두 개 다를 포함한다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새로운 항목을 희망을 하는 것은 미국 미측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저희는 원칙적인 입장을 견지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주한 미군과 관련된 언급은 지금까지 한 번도 논의된 바가 전혀 없습니다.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 이상으로 정은보 대사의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기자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